자, 반갑습니다. art Choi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엔 어, 박스 <laughs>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선은 박스 모델링을 하기에 앞서서 어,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박스 모델링은 보시는 것처럼 사실은 뭐 그렇게 되게 복잡하게 생긴 형태는 아니다 보니까, 자, 보통은 그냥 그 오브젝트에서 박스를 꺼내 가지고 그거를 이제 유브이를 펼쳐 가지고 그냥 그 처음 꺼낸 그 박스를 유브이를 펼쳐서 이제 사용하는 경우도 어, 많이 있습니다. 아, 물론 이제 조금 더 여기서 모양을 내고 싶다 하시면 여기서 이제 어, 폴리곤을 inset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extrude로 약간 안으로 집어넣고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중간에 이제 좀 아무래도 이게 좀 허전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여기에다가 박스를 어, 이렇게 덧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이렇게 새롭게 덧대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근데 이거는 어, 상황에 따라서 어, 내가 박스를 좀 더 디테일하게 표현하고 싶은지 아니면 간단하게 표현하고 싶은지에 따라서 어, 모델링은 좀 더 복잡해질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더 단순해질 수도 있습니다. 자, 물론 근데 어, 복잡하고 뭐 어렵게 모델링 하는 방법도 있기는 하지만 어, 저희는 그냥 되게 가볍게 아까 말한 것대로 어, 이런 식으로 해서 거의 끝낼 겁니다. 그냥 박스 꺼내놓고 이제 뭐 치수만 아무래도 육면체 크기를 맞춰가지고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어, 어, 모델링은 끝을 낼 겁니다. 아, 물론 아까도 말했지만 내가 만약에 Shift로 복사를 하시고요. 자, 예를 들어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Edit Poly에서 사 번으로 전체 면을 잡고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inset으로 내가 이 들어간 걸 직접 표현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, 자, 면을 다 잡은 상태에서 inset을 누르시고 요거를 by polygon으로 바꾸신 다음에, 자, 적당한 나무 여기 어, 두께를 보고 여기에 높이 값을 여러분들이 좀 적당하게 주시고 extrude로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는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. 뭐 이렇게 모델링 한다고 해서 잘못됐다 이런 건 전혀 아니에요. 어, 난 좀 더 디테일하게 만들고 싶은데 두께도 좀 더 뭐 만들고 싶고 난 좀 더 얘가 입체감 있게 보였으면 좋겠다 하시면 저는 이렇게 하는 걸 좀 더 어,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만약에 그렇게 하신다면. 근데 저희는 이번에는 이렇게 할 거니까요. 어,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, 그 다음 아까 말했던 것처럼 자, 여기에서도 이제 조금 더 어, 이게 너무 단조롭고 너무 다 똑같은 부분으로 보이니까, 자, 여기 부분 쪽은 조금 더 어, 디테일하게 뭔가 좀 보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, 자, 여기를 우선은 박스로 만들어 가지고요. 얘를 위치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Editable Poly, 자, 일 번으로 우선은 이렇게 어, 당겨 주십니다. 대충 한 가운데 갈 수 있도록, 이 화살표가 대충 가운데 갈 수 있도록 당겨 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선 <coughs> 잡은 다음에 링으로 cut net으로 하나만 나눠주시고 일 번으로 위치를 옮기시면 되는데, 그냥 잡아당기면 이게 위치가 이런 식으로 내가 만든 형태가 벗어나면서 옮겨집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 Edit Geometry에 엣지를 킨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어, 형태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걸 어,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모델링을 마무리 짓는 방법도 있습니다. 이게 어떤 게 더 옳다 이건 아니니까요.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는 요쯤에서 끝내고 싶다 하시면 여기에서 모델링을 끝을 내셔도 되고, 나는 좀 더 디테일하게 표현하고 싶다 하시면 한 단계 더 넘어가서 이렇게 표현하시고 끝을 내셔도 되겠습니다. 근데 어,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저는 그냥 단순 형태로 만들어 볼 예정이고요. 자, 모델링에서 바로 유브이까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 Edit Poly로 바꿔주시고 여기서 바로 U를 눌러서 Unwrap 유브이더블유를 눌러주십니다. 그리고 Open 유브이 Edit에 들어가시고요. 자, 요거는 어, 재단을 굳이 따로 하지 않습니다. 이유는 뭐 딱 한 개밖에 없어요. 이제 유브이를 어, 내가 처음부터 재단을 하는 경우는 이제 모델링에 이제 변형이 많이 들어간 것 같은 경우에는 어, 유브이를 내가 직접 재단을 해서 사용하는 게 좋고요. 이런 식으로 그냥 거의 뭐 처음부터 박스 형태에서 내가 바뀐 게 거의 없다, 아니면 내가 처음 꺼낸 오브젝트에서 모양이 크게 변한 게 없다 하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Open 유브이 Edit로 바로 들어가서 작업하는 걸 권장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전체 면을 여기서 자, 얘가 활성화된 상태에서 자, 면을 여기서 드래그, 전체 드래그 선택을 해주시면 자, 바깥쪽에 있는 부분이 전부 다 선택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매핑에 Unfold Mapping을 눌러주시면 자, 미술 시간에 한 번쯤 이제 재단했던 것처럼 펼쳐주는 걸 해줍니다. 그래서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지금같이 펴지는 걸 볼 수 있고요.
자, 여기서 이제 겹쳐야 되니까, 자, 그때 말했던 것처럼 여기가 보이면 밑에 있는 부분이 안 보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자, 이렇게 두 개는 겹치는 게 좋다고 했죠. 그리고 여기도 여기가 보이면 여기가 안 보이니까, 자, 이런 부분들은 굳이 따로따로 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면을 두 개를 잡고 마우스 오른쪽 키 브레이크로 떼시고, 밑에도 면을 잡고 마우스 오른쪽 키 브레이크를 떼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뗀 거를 이제 점으로 여기를 드래그 선택하시고 이동키로 여기에 붙이고 얘도 여기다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하신 거를 이제 스케일로 이렇게 어, 키워주신 다음에, 자, 그 다음에 Tools의 Render UV Template를 눌러주시고, 어, 천이십사, 천이십사, 그 다음에 Render UV Template, 어, 요거는 이제 저장을 눌러서 어, 여러분들이 이제 찾기 쉽게 뭐 박스라고 하시고 확장자는 제이피지로 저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텍스처 칠하는 거는 어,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어, 혹시나 텍스처 그리는 게 조금 궁금하시다 하시면 그 영상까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 여기까지 음, 따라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